찬송가 452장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 452장입니다. 찬송가 452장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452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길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모아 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은 내 마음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인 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이리 언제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은 내 마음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인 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은 내 마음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8장 20절과 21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고린도후서 8장 20절과 21절 말씀입니다. 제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디도를 고린도 교회에 보내면서 함께 동역자들을 보냈습니다. 그 보낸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거죠. 이것을 조심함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뭐죠? 그 뒤에 나오는 거액의 연보죠. 고린도 교회와 또 마게도냐 교회 여러 교회에서 예루살렘 교회 기근이 있고 성도들이 힘들고 어려우니까 그들을 돕기 위해서 구제헌금을 했습니다. 그것이 모여졌으니까 이것이 얼마나 큰 액수의 그런 헌금이겠습니까? 이 액수의 헌금을 가지고서 이 예루살렘으로 이제 가게 되어집니다. 이런 모든 과정 가운데서 사도 바울은 조심해야 한다. 그 거액의 연보를 전달하는 이 모든 과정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죠. 대충 해서는 안 되고 세밀하게 준비하고 문제가 없도록 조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어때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이런 지혜에서 부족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한 일이니까 무조건 밀고 나가는 거예요. 아, 이거 좋은 일인데 뭐 이거 선한 일인데 무조건 밀고 나가면 되겠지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좋은 일이라 할지라도요, 늘 세밀하게 생각을 하고 그것이 과연 옳은가, 이것이 맞는가 하고 할 수 있는 것인가, 또 어떻게 하면 문제없이 이것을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런 일을 행함에 있어가지고 발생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생각하고요. 그래서 문제없이 일들을 진행해 나가는 그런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개인적인 욕심도 없이 그냥 선한 일이기 때문에 그냥 밀고 나가면 나중에 역시 아무리 선한 일이고 또 열심으로 해나가는 일을 할지라도요, 거기에 어때요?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이 거역의 연보 좋은 일이잖아요.
거액의 연보도 좋은 일이기 때문에 이것을 감당하면 우리가 하면 되는 거지 뭐, 이렇게 밀고 나가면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심하자는 거죠. 어떤 문제가 발생하죠? 그 다음 말씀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거액의 연보를 가지고 가는 거잖아요. 그럼 사람들은 당연히 뭐예요? 의심하죠. 한 교회도 아니고 여러 교회에서, 그것도 2000년 전입니다. 우리가 요즘처럼 확인할 수 있는 길도 있는 것이 아니고 이것을 가지고 가다가 중간에 도망을 간다든가 아니면 중간에 횡령을 해도요, 아무도 몰라요. 얼마를 보냈는지 한 교회도 아니고 여러 교회에서 보낸 것이기 때문에 그 돈이 합쳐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얼마를 빼낸다 할지라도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람들은요, 헌금을 하고도 이것을 또 다른 교회를 위해서 보내면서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정확하게 전달되어질까? 또 중간에 이것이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이럴 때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이렇게 선한 일을 감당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있는데 왜 우리를 의심해? 그래서 의심하는 사람들을 비난하고 정죄하죠. 잘못된 겁니다. 정당한 의심은요, 교회에 유익한 거예요. 어떤 일을 감당하면서 가지고 이것이 과연 제대로 될 것인가, 혹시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것인가 의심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의심을 우리가 정죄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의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어때요? 우리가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잘 준비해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무조건 믿고 맡겨주면 정말 좋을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믿고 맡겨주면 사람들에겐 욕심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요. 우리가 의심하고 있다, 우리가 혹시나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다, 이런 사인을 주어야지 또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을 어때요? 조심하여서 문제가 없이 일을 처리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계속해서 우리 이 은행들에서 이 거액의 횡령 사건들이 발생하잖아요. 다 똑같아요. 아, 우리가 믿었는데, 우리가 믿었는데. 물론 믿는 게 나쁜 건 아니죠. 하지만 자꾸 이렇게 믿다 보면 그 사람에게 욕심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고 결국에는요, 회사에도 문제가 발생하고 그 사람도 감옥에 가는 거잖아요. 어느 정도 의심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그 사람이 문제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문제를 일으키지 아니하도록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만들어 놓아야지 그 사람도 안전하고요. 또 회사에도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겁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거액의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로 가는데 그 헌금의 중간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까? 성도들이 의심하는 것, 헌금을 한 사람들이 의심하는 것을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그럴 수 있고 그것이 마땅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디도 혼자 보내지 않고요, 두 명의 동역자를 보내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게끔 사람들이 봤을 때, 아 그래, 저들이 혼자가 아니라 여러 사람이기 때문에 서로 견제하면서 우리가 보낸 이 헌금을 예루살렘까지 안전하게 또 정직하게 전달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도록 교회를 배려하고 있는 그런 사도 바울의 지혜로운 모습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21절 말씀을 통해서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한 일을 하는 건 정말 중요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이것이 과연 정말 선한 일인가 아닌가 우리가 생각하면서 선한 일을 해야죠. 왜냐하면 우리가 나는 선한 일이다라고 생각하고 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요, 악한 일인 경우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고 내가 고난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그 주님의 앞길을 막아섰습니다. 아니, 우리 주님, 내 선생님께서 왜 고난당하시고 왜 십자가 지어야 됩니까? 그 의미를 알지 못하고요. 이 인간적인 마음 가지고 당연히 자신의 스승이 고난당하는데 누가 그 길을 그냥 밀고 나가겠습니까? 막은 거죠. 주님을 보호하기 위해서 베드로가 주님의 길을 막았습니다. 그가 보기엔 선한 일이었어요. 주님의 고난당하지 않도록 막아주는 것이 그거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이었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그 베드로를 책망하시죠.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내가 봤을 때 나 이거 정말 선한 일이야, 정말 좋은 일이야 하고 생각하고 움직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도 이것이 선한 것인가 우리가 생각할 필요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이었을 때 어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일 때 그것이 바로 나에게도 선한 일이 되어지는 겁니다. 가끔 우리 교회에서의 헌금 때문에 또 많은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 거죠. 아, 성도들이 헌금하는 거 하나님 무슨 문제, 교회를 위해서 당연히 헌신해야지라고 하는데 과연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또 강제적으로 헌금하는 것을 원하실 것인가 우리 생각해 봐야죠. 우리 생각으로 우리 마음으로 아, 이것이 선한 일이야, 좋은 일이야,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하지만 하나님께서 봤을 때 그 성도들의 형편을 보시면서 그것을 자율적으로 또 하기를 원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요. 그 성도들로 하여금 무조건 헌금을 하도록 만드는 것, 이것이 과연 선한 일인가 우리가 고민하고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항상 내가 보기에 좋은 일이니까, 우리가 보기에 좋은 일이니까 이것은 해도 돼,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이 일을 원하시는 것인가 생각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겁니다. 또한 두 번째로 사람 보시기도 어때요? 사람 보기에도 선하도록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니까 당연히 우리가 일을 감당해야지. 그렇게 하면서 사람들을 헤아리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선교사님이 계셨는데 정말 열심히 선교사역을 잘 감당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사역을 후원했습니다. 근데 재정이 투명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낸 그 선교헌금이 과연 제대로 집행되어져 가고 있는가, 거기에 대해 가지고 사람들이 조금씩 의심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죠. 이 선교사 우리 이 재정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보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열심히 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채우면서 헌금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선교사님이 버럭 화를 내시는 거예요. 나를 못 믿느냐고. 왜 나를 못 믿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 사람들이 요구한 것이 정당한 것이죠. 우리가 지금 많은 헌금이 들어가고 있는데 이것이 제대로 쓰여지고 있는가, 바른 곳에 쓰여지고 있는가, 또 공개하고 알려줘야지 또 헌금을 사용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도요 제대로 쓰려고 해서 노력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면에서 부탁을 했는데 믿지 못하느냐고 그렇게 화를 내고 그러면서 공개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많이 후원하던 분들이 점점 후원을 하지 않는 거죠. 내가 후원한 것이 정말 이 선교를 위해서 바르게 쓰임받고 있는 건 모르니까요. 또 후원하지 않으니까 또 어떻게 또 반응을 해요? 선교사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 않는다라고 그들을 또 비난하고 정죄하는 거죠. 그러니까 잘못된 것이죠. 내가 아무리 하는 일이 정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한 일인 것처럼 보여도요, 사람 앞에서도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기에도 아, 문제없어, 그래 정말 잘 감당하고 있어, 좋은 일이야, 이렇게 반응이 되어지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지 하나님 앞에서도 조심하고요, 사람들 앞에서도 조심해야 됩니다. 그것이 뭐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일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성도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에게도 인정받고요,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그런 삶을 살기를 우리 가운데 원하십니다. 이단들이 그러잖아요. 자기를 나름대로 잘 믿는다고 우리가 하나님께 인정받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보면 어때요? 사람들에게는 전혀 인정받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에게만 인정받으면 뭐예요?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한다라고 하면 그것도 온전치 못한 일이 되어지는 겁니다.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에게도 인정받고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지 우리가 하는 일이 선한 일로서 선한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만 일을 하면 그것은요, 하나님께도 인정받지 못하고요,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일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소리 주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는 것이 어때요? 곧 나에게 하는 것이다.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곧 하나님을 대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올 수 있게 되어집니다. 사람을 섬기지 못하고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먼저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내 가족들에게 내가 인정받아야지 내 신앙이 온전한 거예요.
내 주변 사람들에게 저 사람 정말 좋은 사람이다 라고 인정받아야지 내가 하나님을 향한 의시랑이 온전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섬기면서 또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선한 일에 힘써 라고 했을 때 그 선한 일이 비방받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 인정받고 또 사람들에게 인정받도록 그런 선한 삶에 힘쓰는 그런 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있어서 우리가 어디에서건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삶을 감당하는 대흥의 모든 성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멋대로 내 고집대로 내 아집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요, 칭찬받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도 인정받고 칭찬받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내 주변 사람들이 위로받고 힘을 얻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에게 모든 성도들이 그런 모습으로 주변의 소금과 빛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육신의 질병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삶의 문제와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있는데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어르신들과 또 어린아이들이 환절기 가운데 건강 잘 지킬 수 있도록 또 군에 있는 형제들 위하여서도 또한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선교사님들과 또 작은 교회들도 힘들고 어려운 시기지만 믿음 가운데 온전히 세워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도록 부흥할 수 있도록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